우키는 티비.
안녕하세요, 흠이입니다. 쓸쓸한 휴일, 아직도 혼자 티비만 보시면서 웃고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외로운 웃음을 위해 함께하겠습니다. 살아있는 웃음, 글로벌한 웃음, 리얼 배틀 소개합니다. 오늘의 앱 플린치입니다. 이 앱을 짧게 설명하자면 짧은 화상 채팅으로 전세계 친구들과 웃음 배틀을 하는 앱입니다. 룰은 간단합니다. 상대방이 먼저 웃거나 표정 변화가 심하면 끝! 자, 그럼 앱을 들어가 보면 하단에 오직 웃기게 만들어라 라는 문구와 함께 메인 화면이 있습니다. 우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make 버튼을 누르고 오늘따라 중동 친구들을 많이 만나네요. 그렇지만 글로벌 친구들과 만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인터넷 연결이 불안전하면 안 된다는 불편한 점은 있지만 가격은 착하게도 무료입니다. 단순하지만 재미있고 글로벌한 중독성 앱 플린치. 아쉽게도 애플스토어에서만 지원하는데요. 웃기고 싶은 사람, 웃고 싶은 사람, 플린치로 모여라!
هلا حبيب قلبي.
이상 앱리뷰의 흠이었습니다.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아, 쳤어.
우키는 티비.